하지만 내 인생의 문제에서 내가 달성할 목표에 대해서 내 스스로 how라는 질문, 어떻게라는 질문을 던져서 해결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해결해주지 않습니다. 홍 사장입니다. 오늘은 정해진 목표를 어떻게 달성할 수 있을지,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최고의 질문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영상에서 계속해서 제가 목표를 설정하는 방법, 어떻게 목표를 작게 설정해서 그 작은 목표를 계속해서 도전하고 작은 성공을 해서 차곡차곡 경험을 쌓아나는, 쌓아나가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 목표를, 작은 목표라도 어떻게 달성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서 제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 다음에 바로 하는 것이 질문을 던집니다. 스스로에게. 이 목표를 어떻게, how, 어떻게 달성할 것인가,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 문제를 해결하는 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고민하고 질문을 던집니다. 일반적으로 목표나 문제가 다가오면 난 못해, 그거 어떻게 해? 생각을 하지 않고 바로 두려움에 의해서 도전을 포기하게 되죠. 하지만 그 두려움이 생기기 전에 목표를 설정하고 바로 질문으로 넘어간다면 이 두려움 부분 단계를 넘어서고 해결 방법을 모색하는 곳으로 넘어가는 거죠. 한 가지 예를 들면 일 년 전쯤, 일 년 육 개월 전쯤 제 수중에 당장 현금이 없을 때 정말 가지고 싶은 아파트가 있었습니다. 그 아파트를 사기 위해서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 아파트는 꼭 반드시 올해 안에 산다 라고 설정을 하고, 그 뒤에는 바로 질문을 던진 게 어떻게 이 아파트를 살 수 있을까? 내가 돈을 어떻게 마련할 수 있을까? 이 아파트를 사기 위해서 내가 얼마의 돈이 필요하고 그 돈을 어떻게 마련할 수 있고, 그럼 지금부터 무엇을 해서 언제쯤 이 돈을 마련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계속해서 질문을 한 거죠. 쪼개서 쪼개서. 결론적으로 하늘에서 돈이 뚝 떨어진 기도를 해달라는 게 아닌 거죠. 목표를 세우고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마음속에 놓고 계속해서 기도만 하고 생각만 하고 비전보드만 보는 게 아니라, 이제는 그 목표를 세운 것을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 방법을 계속 모색하는 거죠. 그 방법이 너무 크다면은 쪼개고 또 쪼개서 여러 가지 쪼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서 그 위의 단계로 넘어가고 다시 그 단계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질문법을 통해서 그 목표를 달성했다는 겁니다. 제가 그 아파트를 사기 위해서 필요한 돈은 분양권 상태였기 때문에 팔천만 원 정도가 필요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팔천만 원을 어떻게 만들까? 뭐 언제쯤 그 아파트를 살 수 있을까? 빨리 사지 않으면 또 프리미엄이 붙어서 오를 텐데 언제까지가 내가 살 수 있는 한도가 될까? 그런 걸 고민하고, 그러면 팔천만 원을 어떻게 구할까? 내가 끌어모을 수 있는 가족 찬스, 마이너스 통장 찬-, 찬스, 신용대출 찬스, 회사 대출 타-, 찬스, 지금 당장 돈이 없는 부분에서는 어디든지 돈을 빌려오는 거겠죠. 하지만 저는 이미 다른 투자 때문에 대출을 꽉꽉 채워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 전에는 신경도 쓰지 않았습니다. 이건 대출은 더 끝났고 다른 아파트를 매도해서 생기는 현금으로 투자를 계속하리라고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가지고 싶은 아파트가 생기고 목표가 생기니까 더욱더 파, 파고들게 됐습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신용대출이 최대 한도일까? 내가 회사에서 받을 수 있는 대출의 한도가 최대일까? 내가 살고 있는 이 집에서 더 나올 수 있는 현금은 없을까? 내 주거 환경을 바꿔서 내 집에서 전세로 바꿔서 현금을 얻을까? 아니면 전세도 아닌 월세로 바꿔서 그 보증금과 모든 것들을 다시 현금으로 만들어서 투자로 돌릴까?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일단은 모든 대출 상담사들에게 연락을 돌리고 은행에도 컨택을 해서 내가 당길 수 있는 신용에 맞게 최대한의 돈을 당겼습니다. 이건 하나의 방법이겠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고 지인 찬스도 있을 거고 뭐 부모님이 재력이 있으신 분은 부모님 찬스도 쓸 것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대출 부분을 조금 더 활용을 했다는 거죠. 그 아파트를 가지기 위해서 그 행동을 한 것이고, 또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주거 형태를 바꿔서 투자금을 마련 또 했었습니다. 그 어떻게라는 질문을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돈이 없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고민하고 파고드니까 어떻게든 만들어냈습니다. 그것이 다른 분들에게는 대출을 더 당겼다고 더 위험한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어떻게든 돈이 없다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그 한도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내가 벌 수 있는 돈의 안에서 해결한 거기 때문에 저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어떻게라는 그 질문 하나로 계속해서 꼬리를 물고 목표를 달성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을 계속해서 모색하고 파고드니 어떻게든 답을 찾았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목표를 달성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의 끝은 어디까지 가고 있습니까? 한두 번 질문의 단계에서 멈추는 건지, 그 끝을 찾을 때까지 계속해서 질문을 하는 건지 스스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역시 직장인이기 때문에 직장에서 그러죠. 계속해서 질문을 해라. 뭐 파이브, 파이브 와이라고 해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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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라는 것을 계속 물어보기도 하, 하라고 하죠. 그 질문을 하라는데, 직장의 해결 문제를 떠나서 직장은 내가 협업을 하고 있고 내가 안 해도 어떻게든 해결이 되고 위에서 짓누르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 절차는 진행해 나갈 겁니다. 문제는 해결될 거고요.
하지만 내 인생의 문제에서 내가 달성할 목표에 대해서 내 스스로 how라는 질문, 어떻게라는 질문을 던져서 해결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해결해주지 않습니다. 그 문제는 계속 남겨져 있을 거고 그 목표는 달성하지 않은 채 계속해서 놓여 있겠죠. 이렇게 내 인생인데, 내 목표고 내 문제인데 라는 생각으로 스스로 해결하겠다, 해결하겠다는 마인드가 정말 중요하고요. 오늘부터라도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첫 번째 질문부터 던지고 그 다음 문제에 대해서 다시 질문을 던지고 몇 단계까지 질문이 내려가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십시오. 저는 오늘 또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계속해서 질문을 했고요. 그 방법을 찾기 위해서 또다시 책을 찾아봤고 그 책에 나온 또 새로운 영역을 또다시 어떻게 해볼까에 대해 질문을 했고 계속해서 질문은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how, 어떻게란 질문은 어디에다가 던지시겠습니까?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질문입니까? 오늘 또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